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지금 이제 저의 고향집 서재입니다. 보이차를 내려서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고향집 서재에서 유튜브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제 저녁에 어, 서재 불을 켜놓고 어, 저녁을 먹고 다시 서재에 온다는 게 에, 잠이 들어가지고 그대로 거의 뭐 쓰러지듯 아, 깊은 숙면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급히 이 마산, 그러니까 아, 마산이 이제 창원시가 됐죠. 창원에 그 창신대학의 박혜진 도서관장과 미팅이 있어가지고 미팅을 하고 어, 또 진주에 가서 박우담 한국 디카시학 주관과 또 미팅을 하고, 그래 지금 어, 오는 길에 어, 영현에 더 테라스 카페 거기서 커피를 한잔하고 지금 집에 들어오니까 거의 열한 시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불을 켠 걸 끄지도 못하고 나와서 이제 에, 들어왔는데, 오면서 어, 제가 그 대문을 열고 어, 서재로 들어오는 장면을 어, 유튜브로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재에서 지금 그동안 도착한 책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그런 문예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시와 사람 이천이십삼 년 봄호 통근 백칠 호가 되죠. 어, 여기에 시와 사람 특별대담 다시 디카시를 말하다, 저와 강경호 발행인이 이렇게 대담한 것을 여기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시와 사람 이천이십삼 년 봄호에 이렇게 특별 어, 대담으로 비중 있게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요. 어, 정통 문예지인 어, 강주에서 나오는 시와 사람 어, 시 전문지에서 이렇게 디카시를 특별 대담 형식으로 해가지고 어, 조명한 것은 정말 어, 특별한 의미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시와 사람뿐만 아니라 시와 반시 이천이십삼 년 봄호에도 어, 디카시 특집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런 유수한 음, 시 전문지에서 앞다투어 어, 디카시를 어, 조명하고 또 그 의미를 어, 집중 논의하는 이런 것들은 디카시가 본격 문학으로서 이제 예, 자리 잡았음을 웅변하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어, 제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 쿨트라의 예, 베트남의 어떤 문화 이런, 그리고 또 저의 어떤 베트남 생활 이런 것들을 베트남 통신이라는 테마를 해가지고 연재하고 있는데, 제가 어, 이천이십삼 년 이월호 쿨트라를 지금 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호도 나왔는데요. 그건 지금 아직 제가 못 찾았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음, 이번 이천이십삼 년 이월호 쿨트라에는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트남 통신 메콩 델타의 수도라는 끈터의 닌깨우 야시장과 까이랑 수상시장 해가지고 제가 연재를 했습니다. 이걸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이, 여기 보면 그 까이랑 수상시장, 그리고 끈터, 이거는 이제 끈터 닌깨우 야시장이고요. 그래서 어, 이걸 제가 아, 연재를 앞으로도 계속하고 있는데 지금 사호로 어, 원고도 이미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베트남에 에, 체류하는 동안 월간 쿨트라에 베트남 통신이라는 어, 제목으로 <coughs> 베트남의 다양한 어떤 풍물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와 경계에는 제가 찾지를 못했는데 시와 경계에도 제가 계간지에 베트남의 어떤 그런 문화 풍물 이런 것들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오늘 이제 아침에 나가가지고 저녁 늦게 고향집 서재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내일은 또 저의 친구들인 그 그서유 친구들과 아, 마산에서 점심을 하기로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어, 어쨌든 어, 육 일까지, 아니 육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십육 일, 십육 일까지 여기 고성에 머물고 십육 일 날 오후에 서울로 가서 또 서울에서 일정을 소화하고 십팔 일 날 새벽에 베트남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주요한 그런 어, 일정 그리고 디카시 관련 뉴스를 어, 실시간 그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